자, 이번 시간에는 또 다른 GAN 어플리케이션 중에 하나인 CycleGAN이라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표현으로 CycleGAN은 그 style transfer라고도 부르는데요. 그 요 아래쪽에 있는 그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그 모네 화풍으로 된 그림을 그것과 비슷한 곳에서 또는 같은 곳에서 찍었을 사진과 같은 이미지로 모네 화풍에서 사진으로 바꿔주는, 또는 그 거꾸로도 가능합니다. Photo 사진에서 그 photo 사진을 모네가 그림으로 그렸다면 어땠을까 하는 이런 그 도메인을 바꿔주는 그것을 style transfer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런 CycleGAN은요, 그러니까 소스 도메인에서 대상 도메인, 그 소스 도메인과 대상 도메인은 굉장히 다양한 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변환하는 스타일 변환 방법인데요. 이런 모네 화풍이 한 도메인이 되고 사진이 한 도메인이 될 수 있듯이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얼룩말이 한 도메인이고요. 그냥 보통 말이 또 다른 도메인. 그래서 얼룩말에서 보통말, 보통말에서 얼룩말, 그 거꾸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다 가능하고요. 그 풍경 사진인데 여름에 찍었을 때 사진을 겨울에 찍었을 때의 사진으로 바꿔준다든지, 또 거꾸로 겨울에 찍은 사진을 여름이었을 경우에 풍경 사진으로 바꿔주는, 또는 하나의 사진을 다양한 도메인으로도 바꿀 수 있겠죠. 즉 모네 화풍으로 그렸을 때 반 고흐 화풍으로, 세잔이 그렸을 때 유키요에라는 사람이 그린 화풍으로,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바꿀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와 같은 그 스타일 변환을 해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 그 Pix to Pix라는 또 다른 그 GAN 어플리케이션이 있었죠. 그것과 좀 비교해 보겠습니다. 나름 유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다른 부분도 있고. 즉 오른쪽에 여기 사진 두 개가 있는데요. 그 Pix to Pix의 경우와 그리고 CycleGAN의 경우입니다. Pix to Pix의 경우에는 paired, 그러니까 쌍으로 이루어진 훈련 자료가 있어야만 됩니다. 그렇지만은 CycleGAN 같은 경우에는 그 쌍으로 이루어진 훈련 자료가 없거나 만들 수가 없는 경우입니다. 한번 볼까요? 지금 Pix to Pix라는 모델에서는요, 신발의 외곽선 이미지로 완벽한 신발 이미지를 생성하고 싶다면 그 이렇게 쌍으로 존재하는 특정한 신발 이미지와 그에 해당하는 그 외곽선 이미지 쌍이 존재를 하고 그걸로 훈련이 되어야지만 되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유사한 외곽선을 주면은 유사한 그 신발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즉 근데 이와 같은 그 외곽선 또는 윤곽선 같은 경우에는 간단합니다. 이미지가 있으면 얼마든지 우리가 그 컴퓨터 그래픽을 통해서 이 외곽선 이미지를 정확하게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런 paired 쌍으로 된 그러한 그 자료를 준비하는 게 어렵지가 않죠. 근데 style transfer, 지금 설명하려고 하는 CycleGAN에서 사용하는 그 데이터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쌍으로 얻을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 고흐 사진과 고흐가 찍은 그, 아니, 그린 그림과 그 그림이 있는 지역의 사진이 존재하지 않는 거죠. 그 대신 <clears throat> 다양한 고흐 그림 그리고 다양한 풍경 사진을 구할 수가 있어요. 또는 조랑말과 그리고 얼룩말 사진을 많이 모을 수가 있죠. 이와 같이 그 이런 상황에서는 쌍을 이루는 데이터가 아니라 쌍을 이루지 않는 unpaired 데이터로 학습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CycleGAN에서는 그 두 도메인에 해당되는 많은 데이터들을, 즉 사진 도메인의 데이터와 그리고 어떤 특정한 화풍으로 그림을 그린 그 명화들의 데이터 두 개의 그룹으로 가지고서 훈련을 시켜야 되는 그런 상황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걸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훈련을 시키는지 훈련 방법을 좀 또 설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ycleGAN에서의 그, 그 구조는, 아키텍처는 이렇습니다. 사실은 두 가지 매핑을 학습하는 생성기 네트워크를 학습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그 생성기 네트워크가 두 개가 필요해요. 지금 왼쪽에 그림이 그 다이아그램이 나와 있는데 X와 Y는 도메인을 나타냅니다. 즉 명화 도메인이라 그러면 X가, Y는 사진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 이, 그 특정한 그, 그 모네 화풍을 X라고 할게요. 모네 화풍에서 사진으로, 그리고 사진에서 모네 화풍으로 이렇게 바꿔주는 두 가지의 일종의 생성기거든요. 그것이 필요하고 그 두 개의 생성기뿐만 아니라 두 개의 판별기도 필요합니다. 즉 모네에서 사진으로 갔을 때 그게 진짜 사진들과 그 비교했을 때 같은지 틀린지를 판별해주는 또는 감별해주는 그것의 그 디와이라고 여기서는 그 discriminator니까 표현을 한 건데요. 또 하나 그 거꾸로도 마찬가지죠. 사진에서 모네 화풍으로 그림을 그려주는 generator가 만들어졌을 때 그게 진짜 모네 화풍과 비슷한지 다른지를 감별해주는 그러한 판별기가 또 필요한 겁니다. 감별기. 그래서 사실은 CycleGAN에서는요, 네 가지의 네트워크를 훈련시킵니다. 생성기 두 개, 그리고 판별기 두 개, 또는 감별기 두 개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생성기 두 개는 이겁니다. G, 그러니까 X에서 Y라는 한 도메인에서 또 다른 도메인으로의 변환해주는 매핑을 해주는 생성자. F는 거꾸로죠. Y에서 X로 변환해주는 생성자가 필요한 거고요. 해당 그 적대적 감별자는 각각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Y로 변환됐을 때는 dy, X로 변환됐을 때는 디엑스라는 감별기가 활용이 돼서 또는 학습이 돼서 그것을 그 서로 적대적으로 훈련을 시키게 되겠죠. 우선 G의 역할을 먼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G라고 우리가 G, F 다 생성자입니다. G는 X를 출력으로, 그러니까 출력이라는 건 아웃풋이죠. 우리가 목적으로 하는 타겟 도메인으로 변환하려고 하고요. 이 출력은 도메인 Y에 따라서 디와이를 통해 공급되어 실제 또는 가짜인지를 확인합니다. 즉 Y로 변환되면은 그 Y라는 그 이미지 도메인에 맞는지 틀리는지를 이 디와이라는 감별자가 판단한다는 얘기고요. 거꾸로죠. F는요. F는 Y를 출력으로 변환, Y를 또 다른 어떤 출력값으로 변환하려고 하는데 그게 X 도메인이겠죠. 그래서 X 도메인에 있는 데이터와 비슷한지 다른지를 감별하는 이 디와이에 공급돼서 우리가 그 확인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것을 조금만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봅시다. 사실은 그 CycleGAN에서의 우리가 너무 깊이 수학적으로 들어갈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그러한 그 특징과 원리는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요 슬라이드 하나를 사실은 입력 그 소개해 드리는데요. CycleGAN의 진정한 힘은 손실함수에 있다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loss function이죠. 즉 어떠한 그 생성된 이미지가 그 우리가 원하는 그 목적에 부합하는지 아닌지 그것의 차이를 수식화해서 만든 게 손실함수인데, 생성기와 감별기를 우리가 잘 만들기 위한 손실함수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손실함수도 필요합니다. 뭐냐면 순환 일관성 손실이라는 게 있는데요. Cycle Consistency Loss라는 것을 번역한 겁니다. 여기서 순환 일관성이라는 거는 여기 말로 설명되어 있지만 일단 그림으로 먼저 설명하고 다시 말을 읽어서 우리가 sentence 정리해 볼게요. 자, 지금 보면은 X라는 도메인에서 Y라는 도메인으로 생성해주는 G라는 생성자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F라는 생성자는 이 Y라는 도메인에서 다시 X로 변환하는, 자, 그런데 X가 Y로 변환되고 그 Y를 다시 X로 변환했을 때 그 돌아온 X는 원래 X와 같을까요? 다를까요? 같아야지만 이 G와 F가 제대로 생성됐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평가해주는 loss function을 Cyclic Consistency Loss Functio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X가 Y로 바뀌려면 G of X, 즉 생성자를 통해서 들어가야 되고요. 이 생성자를 통해서 만들어진 Y는 F라는 생성자를 통해서 또 X라는 도메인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이것이 원래 X와는 당연히 똑같지 않겠죠. 그렇지만은 가능하면 같게 만들기 위해서 이 생성된 다시 돌아온 사이클을 통해서 돌아온 그 이미지가 일관성이 있는지를 확인해주는 loss function, 그것을 순환 일관성 손실 함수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순환 일관성 손실 함수는 두 개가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X에서 Y로 갔다가 Y에서 X로 왔을 때의 그 손실과 또 다른 거꾸로 Y에서 X로 가고 X에서 다시 Y로 간 이 아래 그림과 같이 원래 시작 도메인이 Y였는데 Y에서 X로 변환할 땐 F로 그 생성자를 쓰는 거죠. 이 F 생성자로부터 나온 결과를 다시 G라는 생성자로 다시 Y로 되돌려 보냈을 때 그때 Y가 시작되는 Y와 같은지 틀리는지를 우리가 평가해주는 loss, 그것을 순환 일관성 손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종류의 손실은요, 매핑 함수 G를 사용해서 도메인 X에서 Y로, 그러니까 X가 시작이고 Y가 그 타겟일 경우에 그거를 G라는 매핑으로 우리가 할 건데요. 그 다음에 함수 F를 또 사용하는 겁니다. 생성자 두 개를 연속적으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다시 X로 돌아왔을 때 원래 샘플에 얼마나 근접한지를 측정하는 데 사용하는 게 순환 일관성 손실이라고 부르고요. 마찬가지로 샘플을 Y에서 X로 변환한 다음에 다시 Y로 변환하는 그때 발생하는 손실을 계산하는 게 또 역시 마찬가지로 또 다른 네트워크 구조에서의 그 순환 손실 그를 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최소화하도록 F하고 G를 구해야 되는 겁니다. 즉 loss function이 있다는 얘기는 그 loss function의 gradient를 가지고서 요 G와 F를 함수의 그 파라메타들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게 바로 CycleGAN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를 다 합쳐서 그림을 한번 그 어떠한 그 구조로 학습이 일어났는지를 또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서로 다른 paper에서 우리가 캡처해온 그 이미지 그림이기 때문에 기호는 좀 달라요. 약간 엑스, Y를 썼는데 여기서는 A, B라는 걸로 바꿔서 쓰는데 그것만 조금 그 다른 거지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자, 볼까요? 이 첫 번째, 사실은 두 개의 사이클이 필요합니다. CycleGAN에서는. 즉, 이 첫 번째 사이클은 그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은 말과 얼룩말을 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말에서 얼룩말로 바꾸는 그러한 그 학습을 하는, 또는 거꾸로 얼룩말에서 말로 변환하는 것을 학습을 하는 이러한 두 개의 사이클이 필요한데, 물론 요 그 두 개의 사이클이 한꺼번에 우리가 그 학습이 되어야 되긴 합니다. 그렇지만은 그 비교하는 그, 그 소위 적대적으로 우리가 활용하는 두 개의 네트워크 generator와 discriminator는 좀 달라요. discriminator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요. 차근차근 한번 설명해 봅시다. 우선 첫 번째 거 한번 볼게요. 생성기가 A to B와 B to A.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했을 때는 G와 F라고 썼던 겁니다. 즉 A라는 도메인에서 B로 바꾸는 생성기 generator가 있고요. 그리고 B에서 A로 또 바꿔주는 generator가 이 두 개의 네트워크, 아까는 G와 F라고 썼던 거죠. 이 훈련시키기 때문에 두 생성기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얘가 점점 나아지는지 안 나아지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당연히 그 제대로 된 그 말에서 얼룩말이 모양이 나오지 않겠죠. 근데 그걸 확인하는 방법은 이 얼룩말로 왔을 때, 그러니까 도메인 B로 왔을 때 그 도메인 B에 있는 것이 진짜 얼룩말 이미지를 감별할 줄 아는 이 discriminator B라고 부르는 그 얼룩말 감별해주는 이 감별자, 이것으로 얘가 확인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그 generator 두 개는 감별자 B와 서로 적대적으로 우리가 학습이 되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사이클 A to B to A라는 거는 그 소위 F, 그러니까 G와 F를 그 연속적으로 사용하는 그러한 도메인인데, 이때 감별기 B도 함께 말하자면은 그 학습이 돼서 그 하나의 사이클이 그 GAN 사이클이 돈다고 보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거꾸로 B to A, A to B를 학습시킬 때 요 그 타겟 도메인인 그 가짜 이미지 A가 과연 진짜 말들과 동일한지를 감별해주는 discriminator A가 여기에서 학습이 되고 같이 이렇게 그 학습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사실 이 두 개의 사이클은 한꺼번에 동시에 학습을 합니다. 즉, 이 그 사이클 A to B to A의 loss 함수와 사이클 A, B to A to B의 loss 함수를 합한 것이 최소화되도록 한꺼번에 학습을 해야지만 제대로 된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그것과 관련된 그 사이트 논문이 여기 두 번째 페이지에 Link to CycleGAN project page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걸로 한번 가보면 이와 같은 사이트가 존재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가시 보시면요. <clears throat> Unpaired Image to Image Translation Using Cycle Consistent Adversarial Network이라고 이름이 그 원래 논문 제목은 이건데요. CycleGAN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여기에 그 demonstration 된 그 실제로 발표된 학회에서의 내용과 그것의 특징을 잘 요약한 유튜브, 그리고 몇 가지 그 예, 그리고 잘 찾아보면 링크를 따라가면 소스 코드까지도 그리고 예제까지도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번 실제로 활용된 예를 한번 볼까요? 여기 데모 사이트 링크가 있습니다. 이 demos algorithmia 닷 컴이라는 사이트에서 제공해 주는 그 사이트인데 글로 들어가 보면 이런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 이러한 그 trans style transfer 하는 서비스를 해주긴 하는데 demonstration이 있어서 그걸 가지고서 한번 실험을 해보는 것도 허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샘플 이미지를 가지고도 가능하니까 샘플 이미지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샘플 이미지를 한번 그 클릭을 해보면 일정한 시간이 지난 후에 이러한 스타일로 바꿨을 때, 원래의 이미지는 그 사진이었는데 이거를 여기 아래쪽에 다양한 스타일이 있거든요. 이런 스타일로 했을 때, 그리고 또는 이런 스타일로 했을 때, 또는 이런 스타일로 했을 때, 그러니까 이미 학습된 그 style transfer 네트워크로 우리가 그 변환된 이미지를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그리고 또 자기 그 본연의 원래 우리가 원하는 그 우리의 그 개인적인 이미지를 한번 해보는 것도 좋잖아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그 사이트를 다시 한번 올라가 보면요. 여기에다가 이미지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Uploading 하는 것이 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갖고 있는 고양이 사진이 하나 있는데요. 아, 요거는 별로 안 이쁘네요. 잠깐만요. 음. 두 번째 거를 하려고 그랬는데 뭐 상관은 없습니다. 어차피 고양이 사진이니까요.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이게 고양이 사진이 하나 있는데 요런 스타일로 또는 요런 스타일로 생각보다 그 굉장히 빨리 transfer 되는 속도를 알 수 있습니다. 이미 다 학습이 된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다양한 스타일로 그 주어진 이미지 사진을 바꿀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 있는 네트워크 그 구조를 우리가 CycleGAN이라고 하시고요. 이것을 활용하면 아주 다양한 곳에 응용될 수 있을 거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쉽게 예상하실 수 있을 겁니다.